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저 지금 어디 왔을까요? 제주도 왔습니다. 다육이 풍경이래요. 이거 보세요. 왜 우리 유튜브에 이 뭐야 용월 아재를 용월 이거 담장 만드는 거 가끔 나오잖아요. 제가 거기에 직접 왔어요. 누구랑 왔냐? 소꿉친구들하고. 고향 소꿉친구들하고 7명이서 제주도 왔는데 이게 다 용월이에요. 다육이 용월. 개발선인장이 아니고 다육이 용월이에요. 어머어머머머, 이 어머머머머가 이게 연발 나와요. 우리 구독자님들 보시고 힐링하시라고. 이 용월 위에 소나무예요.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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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대단하다. 너무너무 멋져요. 이야, 이거를 얼마 동안 이렇게 해놓으셨을까요? 지금 안에 들어가 보지도 않고 제가 너무 감탄해서 이 담벼락 40년 됐대요. 여러분들 40년이라는 그게 가늠이 되는 위에가 아마 이거 이제 하시는 뭐 하는 데인가 봐요. 집인가 봐요. 이게 가정집이래요. 세상에나 이게 있죠. 여기 돌멩이 하나하나에다가 이 용어를 꺼져서 꺾고 이렇게 죽은 것도 있고. 세상에 저희 친구들 지금 다 넋나갔어요. 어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를 저만 이렇게 호들갑스럽고 목소리가 흥분됐을까요? 너무너무 멋져요. 너무너무. 세상에 위에 이렇게 향나무 이렇게에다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이렇게 다육이가 이렇게 멋져요. 용월. 용월이에요. 이름은 용월. 원래 우리 분홍용월이라고도 하는데 요거는 분홍용월 같지는 않고 그냥 용월인가 봐요. 세상에나 저 다육이로 먹고 살았는데 이렇게 근사한 다육 처음 봐요. 한 가지로. 다육이 하나로. 세상에. 저희 친구들하고 하는데 지금 얘들아 너무 좋지?
좋아요.
제가 조금 이제 흥분이 가라앉았어요. 아우, 너무 흥분돼 가지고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 친구들하고 왔는데 친구들하고 사진 찍는 것도 다 잃어버리고 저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 영상을 꼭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직접 와서 이렇게 다육이 풍경이라는 여기 와서 지금 친구들은 저 안에 그 요거트, 다육이로 만든 요거트를 지금 다 먹으러 들어갔거든요. 저도 이제 같이 들어가서 친구들하고 이제 할 건데 이렇게 얼마나 센스가 많으신지 소나무 파란 소나무 밑에 이렇게 용월을 심어놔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요. 이게 분홍용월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분홍용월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냥 용월인가 봐요 했는데 여기 지금 장마철이잖아요. 저 색깔 보세요. 분홍색 맞죠? 예, 분홍용월 맞습니다. 이게 40년 동안 했다는 게 진짜 믿겨지나요? 여러분들? 한 분야에서 10년만 넘어도 장인 소리를 듣는데 이 한 가지 이렇게 해서 얼마나 이거를, 저도 여기서 지금 선인장에서 30년 조금 넘게 몸담고 먹고 살며 자식들 키우고 이러고 사는데 이분은 이걸 40년 동안 이렇게 멋지게 이 담에 지금 소나무 밑에는 다 용월이에요. 뭐라고 제가 표현력이 부족해서 다 담아서 이 아름다움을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제주에 와서 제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유, 요거 이거 보세요. 이색 포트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구매하는 이색 포트잖아요.
요거는 팔아요. 여기서.
네, 여기서 파는 거래요. <laughs> 작은 포트에서 파는 거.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힐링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